네, 여러분, 제가 지금 여기 왔는데요. 네. 이런 데서 이렇게 물이 흘러 흘러, 자, 여기서 이렇게 물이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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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연결돼서 저는 큰 강까지 가길 바랍니다. 네, 지금 제가 다시 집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시간이 다 됐다고 아버지한테 계속 알람 연락이 오는군요. 네, 후, 정말로 재밌었어. 아이고, 오늘 정말 날씨가 좋긴 한데 약간 춥네요. 자, 으쌰, 으쌰, 으쌰. 어휴, 여기 정말 대단하네요. 이렇게 태화강에서 이렇게 폭포 같은 이런데 이렇게 이런 데를 처음 봐서요. 보십시오. 정말 좋은 풍경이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은 이만 그거 우리 모두 힘내고 화이팅 합시다. 네. 지금 저쪽 경상지로 돌아가야 됩니다. 자, 아이고, 돌멩이가 발에 걸렸군요. 아! 잠시만요. 돌멩이 걸려서 빼야 되겠습니다. 잠시만요. 이것 좀 이렇게 제가 이거 어서 나오라고. 내 봐라. 이렇게 빼야지. 이렇게 얘도 빼고. 잠시만요. 다리가 발에 끼었습니다. 이거 어떡하죠? 아! 자, 힘 짱짱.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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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했습니다. 오, 여기 나무 같은데. 갑시다. Let's go. 아, 에휴. 정말 오늘은 오늘 여러분도 행복하셨죠? 네. 그러면 또 다음 시간에 한번 만나서, 네. 안녕히 계십시오. 바이바이. 이제 저쪽으로 갈 거예요. 바이바이.